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산 풍동의 새로운 이슈, 더샵 일산 퍼스트월드 3단지를 중심으로 앞으로의 부동산 흐름과 투자 방향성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나오면서 시장 전체의 시선이 이 단지로 집중되고 있습니다. 과연 사람들은 왜 이 아파트에 반응하고 있는지, 가격 수준은 적절한지, 또 향후 투자 관점에서 어떤 판단을 해야 할지 차근차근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단지의 기본적인 특성과 위치를 짚어보겠습니다. 더샵 일산 퍼스트월드 3단지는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위치한 신축 단지이며 전체 487세대로 구성된 비교적 중형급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인근 더샵 1단지, 2단지가 이미 시장에서 안정적인 브랜드 신뢰를 쌓아왔기 때문에 이번 3단지에 대한 기대감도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신축이라는 점과 더샵 브랜드의 특성이 만나면서 이번 입주자 모집 공고 발표 이후 시장의 대기 수요가 크게 반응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시점에서 특별히 이 단지가 이슈가 되고 있을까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입주자 모집 공고의 등장입니다. 청약 일정이 공개되면 투자자뿐만 아니라 실수요자들까지 빠르게 움직입니다. 올해 부동산 시장이 가격 조정 이후 점진적인 회복 흐름을 보이고 있는 만큼 새롭게 등장하는 신축 단지는 시장 심리를 자극하는 대표적인 촉매가 됩니다. 특히 일산이라는 지역 특성상 새 아파트 공급이 많지 않은데 브랜드와 입지가 갖춰진 신규 공급은 언제나 큰 관심을 받습니다. 가격 측면에서는 많은 분들이 느끼는 공통된 고민이 있습니다. 바로 비싸 보인다는 것입니다. 최근 거래나 매물 기준으로 27평형은 6억 중반대에서 6억 후반대까지 거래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주변 기존 1단지나 인근 아파트들이 5억 후반에서 6억 초반대 실거래를 가지고 있으니 신축 프리미엄이 붙었다고는 하지만 체감적으로 비싸다는 반응이 나오는 것도 어느 정도 이해되는 상황입니다. 특히 구축 아파트는 동일 사이즈가 3억 중후반이니 더욱 가격 차이가 많아 보입니다. 최근 금리와 경기 흐름을 고려하면 매수자 입장에서 가격에 대한 부담은 분명 존재합니다. 그럼에도 관심이 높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실수요자 관점에서 가장 중요한 교통과 학군, 생활 인프라의 조합을 이 단지가 어느 정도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풍동 일대는 이미 생활권이 잘 형성되어 있고 백마역과의 접근성 역시 일산 동지역에서 준수한 편에 속합니다. 차량 이용 시에는 강변북로와 자유로를 통한 강남, 서울 서부권 접근성도 나쁘지 않습니다. 학부모 실수요자들이 선호하는 초중고학군 라인이 자연스럽게 형성되어 있다는 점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투자 관점에서 이 단지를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투자라는 키워드는 단기와 중장기를 나누어 판단해야 합니다. 먼저 단기 투자의 관점에서 보면 신축 단지는 입주 전후로 시세가 요동치기 때문에 기대와 위험이 동시에 존재합니다. 특히 입주자 모집 공고 직후 호가가 크게 뛰는 현상은 한국 부동산 시장에서 늘 등장하는 패턴입니다. 하지만 올해 시장이 과거처럼 급격한 가격 상승을 보장하지 않기 때문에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단기 투자는 시장의 미세한 분위기 하나에도 등락이 심하고 프리미엄이 과도하게 붙으면 되려 되팔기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중장기 관점에서는 다소 다른 해석이 가능합니다. 일산은 한때 정체기를 겪었지만 최근 GTX-A 노선의 영향력, 서울 접근성 개선, 일기 신도시 정비 사업 논의 등 다양한 요인으로 장기적으로 다시 주목받고 있는 지역입니다. 물론 일기 신도시 정비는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지만 관련 기대감은 일산 전체의 장기 자산 가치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런 측면에서 신축 단지는 장기 보유 시 안정적인 자산 가치 확보라는 방향성이 성립합니다. 더샵이라는 브랜드 가치도 향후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또 하나의 포인트는 공급입니다. 풍동, 백마 일대는 새 아파트 공급이 많지 않은 지역입니다. 이미 지어진 아파트들이 리모델링이나 재건축으로 가기까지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을 보면 신축 공급의 희소성이 앞으로도 유지될 가능성이 큽니다. 새 아파트의 희소성은 향후 전세 시장에서도 안정적인 수요를 지속적으로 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자녀가 있는 30대 후반부터 40대 초반 실수요층에게는 신축 선호도가 더욱 강하기 때문에 이런 요소는 장기적으로 가격 방어력을 만들어줍니다. 그렇다면 주변 대체 단지와 비교했을 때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울 수 있을까요? 더샵 1단지처럼 이미 가격이 안정적으로 형성된 매물과 비교하면 프리미엄 부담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또한 향후 거래량이 더 활발하게 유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중장기 투자 안정성 면에서는 더 나은 선택일 수도 있습니다. 반면 3단지는 신축 프리미엄이 이미 상당 부분 반영된 가격대에서 접근하는 만큼 매수 타이밍을 잘못 잡으면 향후 조정장이 왔을 때 부담이 생길 수 있습니다. 결국 선택의 기준은 자신의 투자 성향에 맞춰야 합니다. 실거주 목적이 강하다면 더샵 일산퍼스트월드 3단지는 브랜드 신뢰도와 위치, 생활 환경, 학군 및 시설을 고려했을 때 충분히 긍정적인 선택일 수 있습니다. 가격이 좀 많이 비싸긴 하지만요. 하지만 순수 투자라면 보다 냉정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주변 1단지, 2단지 혹은 풍동백마 일대의 다른 신축 대체 아파트들을 비교해보며 가격 대비 가치가 얼마나 합리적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신축이라는 이유만으로 높은 가격을 지불하는 것은 장기적으로는 수익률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이 지역 부동산의 방향성은 과연 어떻게 흘러갈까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수요입니다. 일산은 과거에 비해 젊은 세대 유입이 늘고 있습니다. 특히 서울의 높은 집값과 전세 시장의 불안정성으로 인해 일산을 선택하는 30대 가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는 꾸준히 개선되는 중이고 생활권도 이미 안정화되어 있기 때문에 인구 유입은 앞으로도 일정 수준 유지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수요 기반은 일산 부동산 시장의 중장기 안정성을 만들어주는 핵심 요소입니다. 한편 일산의 한계점도 있습니다. 서울 접근성이 아직은 경기 남부에 비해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 신규 대형 개발 호재가 조금 부족하다는 점도 있습니다. 또한 경기 북부 지역 부동산 가격의 회복 속도가 남부 지역보다 느리기 때문에 장기적인 시세 상승 속도를 기대하기보다는 안정적 자산 보유 개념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즉, 폭등을 기대하는 투자보다는 안정적인 시세 유지와 필요시 유연한 매도를 가능하게 하는 접근이 더 옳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전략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실거주자라면 3단지의 신축 장점과 편의성을 중심으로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라면 프리미엄이 이미 붙은 3단지보다 가격 경쟁력을 갖춘 인근 단지를 추가로 분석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향후 시장의 변동성을 고려하면 호가가 아닌 실제 실거래 기반의 가격을 기준으로 판단해야 합니다. 주변 대체 단지와 비교했을 때 절대 가격이 높게 형성되어 있다면 여러 옵션 중 최적의 선택인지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앞으로 일산 풍동 지역은 빠르게 오르진 않지만 꾸준히 수요가 유지되는 안정형 시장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번 더샵 일산 퍼스트월드 3단지는 그 흐름 속에서 주목받는 신축 공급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관심을 모을 것입니다. 하지만 투자는 언제나 자신만의 기준과 확신이 필요합니다. 충분한 비교, 충분한 현장 확인을 통해 가장 합리적인 결정을 내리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앞으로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풍동 더샵 일산 퍼스트월드 3단지의 실제 시세 흐름이나 추가 비교 분석이 필요하다면 댓글로 요청 주세요. 앞으로도 부동산 흐름을 가장 쉽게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